안녕하세요. 프로토 조합픽 전문 픽스터 김조합 인사드립니다. 금일 세리에 경기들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 경기 밀란과 제노아의 경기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홈팀 밀란의 경우 후반기 리그 여덟 경기에서 사 승 삼 무 일 패라는 호조의 성적을 거두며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합류로 인한 효과를 톡톡히 보며 반등에 성공한 모습인데요. 이탈리아에서도 코로나가 기승을 부려 경기가 일주일 연기되면서 부상 명단에 있던 빌리아, 키에르 등이 복귀를 했다는 점은 고무적인 부분으로 팀의 핵심 전력인 주전 골리 돈나룸마가 여전히 결장할 예정이라는 점은 뼈아픈 전력 누수로 다가오겠지만 수비진의 가용 자원이 한결 여유가 생긴 모습이라는 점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밀란 합류 이후 타이트한 일정의 강행군을 펼치던 노장 이브라히모비치가 보름 정도 휴식을 취하면서 체력적인 부담도 해결했다는 것도 공격진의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 전적 또한 제노아 상대로는 최근 사 연승을 내달리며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도 이번 경기 주목해볼 만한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원정팀 제노아는 직전 라치오전 패배로 네 경기 무패 행진을 마감했는데요. 중원의 레라거, 라도, 라도바노비치와 같은 자원들의 부상 공백이 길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베테랑 스트라이커 판데프, 사나브리아 등 공격진이 최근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활약을 해주었지만 원치 않던 긴 공백의 휴식기로 인해 다소 기세가 주춤할 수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겠습니다. 이에 더해 원체 좋지 않던 수비 집중력과 안정감이 특히나 원정에서는 열세 경기 스물여덟 실점을 허용할 정도로 수비 불안이 더욱 심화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꾸준히 득점을 이어가던 공격진의 활약에도 일 승 육 무 육 패로 초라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는 점, 거기에 밀란과의 상대 전적에서도 절대적 열세에 처해 있다는 역, 점 역시 불안 요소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기 분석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유벤투스와 인테르의 이탈리안 더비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먼저 홈팀 유벤투스는 직전 예정되어 있던 코파 이탈리아 경기가 연기되면서 리옹전 이후 충분한 휴식을 취한 모습인데요. 예상 밖의 휴식 기간을 부여받아 바쁜 일정으로 인한 체력 부하와 컨디션 문제를 해결한 모습인데다 데미랄을 제외한 부상 자원들도 모두 복귀를 한 호재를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타이트한 일정의 소화로 부상 병동에 가까웠던 스쿼드가 원래 두터운 모습으로 변모했다는 점이 무엇보다 고무적인 부분인데요. 특히 얇아진 중원진의 depth로 인한 백 퍼센트가 아닌 컨디션에도 복귀를 서둘렀던 사리볼의 중심 피아니치의 컨디션이 리옹전보다 올라올 수 있다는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호날두, 디발라의 날카로운, 날카로움과 활발한 움직임은 휴식기간 덕에 한층 더 무서워질 것이며 최근에 부진했던 분위기를 팀 재정비의 기간을 가졌던 만큼 다시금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 또한 고무적인 부분이겠습니다.
원정에 나서는 인테르 또한 계속된 일정 연기로 인해 휴식기를 가졌지만 유벤투스와는 상황이 조금 다른 것이 많은 일정이 뒤로 밀린 만큼 차후 혹독한 일정을 소화해야 한다는 부담을 안고 있는 가운데 센길리아디노, 센시, 모제스 등 중원에서 활력, 활력을 불어넣어줘야 할 자원들은 여전히 부상으로 인해 이탈해 전력 누수가 있는 모습입니다. 플레이메이커 에릭센을 영입하며 이, 삼선진의 날카로움이 더해졌고 도합 스물여덟 골을 때려넣은 루카쿠, 라우타로의 콤비의 맹활약은 이번 경기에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지만 후반기 들어 잦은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페이스가 다소 떨어져 있던 가운데 상대 전적에서도 유벤투스 원정길에선 일곱 경기 기준 이 무 오 패로 매우 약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 역시 우려되는 부분이겠습니다. 이렇게 세리에 두 경기 분석 내용 모두 전달해드렸고요. 해당 경기의 상세 픽과 실시간 결장자 정보는 저희 프로토 정보 공유방 방문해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